안녕하세요. 이종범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야기하다 말았던 누진다초점 렌즈 나머지 부분을 이야기할 겁니다. 오늘도 시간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사이로 하나 끊으려고 그랬는데 빨리 해서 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처음에 설명을 잘해야 된다는 얘기와 그리고 경사각에 관한 이야기 했었고요. 예, PD에 관한 이야기도 했네요. 오늘 OH에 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OH입니다. 그러니까 optical height인가요? 그 광학 중심점이 어느 정도 높이를 차지하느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먼저 이렇게 얘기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PD를 측정할 때 이렇게 인점을 해서 근용 PD를 측정하는 게 인점을 해서 측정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PD 메타로 측정하는 것이 누진다초점 렌즈의 근용 PD와는 다릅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럼 인점을 할 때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앞을 보고 있다고 생각할 때, 그럴 때 안경 렌즈의 경사각은 한 15도 정도를 이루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수평시에서 눈이 이렇게 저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를 인점을 하면은 이 인점보다 우리가 높이를 낮춰야 되는, 보정해줘야 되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할 때 사실은 약간 밑으로 15도 정도의 렌즈와 이렇게 직각으로 교체하게 할 수 있기 위해서 경사각을 주는 것이고, 요 높이를 보정을 해줘야 됩니다. 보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높이를 보정해주는 그것을 구하는 공식이 있었어요. 25 곱하기 사인 세타였습니다. 이 경사각을 세타로 봤을 때요. 사인 세타였어요. 그래서 25라는 것은 정점 간 거리 12mm와 정점에서, 각막 정점에서 회선점까지의 거리 13mm를 더한 것이고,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식을 구할 때는 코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인데, 탄젠트 세타가 란 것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예, 그래서 코사인과 코사인 약분되고 25 사인 세타 이렇게 공식이 나왔었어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얘기를 하는 게 참 재밌죠. 학교 다닐 때 같고. 자, 25 곱하기 사인 세타였는데 교과서에 우리가 나와 있는 거대로 이 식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으면서 그러니까 노란색 교과서예요. 저도 노란색 교과서로 옛날 교과서로 해서 요즘 교과서에는 제가 읽기는 했는데 <laughs> 몇 초로 계산되는지 몰라요. 여기 세타를 10으로 놓고서 사인 10도로 계산했을 때 이것이 약 4.3mm다라고 나왔던 것 같아요. 맞을 것 같습니다.
예, 4.3mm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인점을 딱 했을 때 안경 렌즈에서 보면서 이렇게 인점을 하죠. 그렇지 않고 이 경사각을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이게 앞으로 반듯하게 되면은 그 당시엔 그대로 인점하면 되는데, 이렇게 인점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 4.3mm를 낮춘 곳에, 이게 경사각이 10도일 때 낮춘 곳에 여기에 optical center가 오게, 광학 중심점이 오게 만들면 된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어요. 그리고 이것이 사인 10도가 아니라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경사각은 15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라고 했던 거면은 이것도 표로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제가 표도 올릴게요. 15도 정도일 때는 6.5mm로 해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안경 렌즈를 자동 복습기로 가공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대개 센터에서 중간문에서 한 2mm 정도 위에다가 광학 중심점 오게 만들고 있어요. 대개 그렇게 세팅해 놓고 작업하시죠. 근데 아주 예전에 안경 이렇게 큰 거 80년대 말 뭐 이렇게 유행했을 때, 사실 91년도에 서태지가 데뷔를 하고 갑자기 이렇게 오벌형이라고 이렇게 조그만 안경 위아래 작고 옆에 뭐 한 46mm, 48mm, 52mm 이런 안경 유행할 때, 이럴 때는 중간에 이 위치에다 우리가 안경을 그 optical center를 놓고 OC를 놓고 안경을 작업을 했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그 전에 뭐 이렇게 안경이 큰 거는 그러니까 전영록 씨가 꼈던 잠자리 안경 같이 이렇게 큰 거, 그런 거는 3등분해서 그 위쪽에 이렇게 오라고 했었어요. optical center를 중간으로 오게 만들어라 그랬어요. 근데 요즘 유행하는 제가 끼고 있는 정도의 안경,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중간에서 2mm 정도가 실제로 이거를 아마 여러분 인점을 제가 지금 아마 안경테 거의 위쪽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서 한 6mm 정도 낮추면은 15, 거의 각이 경사각이 15도 정도 된다고 봐서요. 6mm 정도 낮추면은 실제로 중앙에서 한 2mm 정도 올린 거, 요 정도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실제 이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서 2mm를 아주 그냥 강하게 믿고 만듭니다. 이 정도 크기는 2mm 올리는 것이 맞다라고. 제가 예전에 전북과학대학 안경과학과 강의할 때 학생들한테 얘기했어요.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 그러면서 우리 전북과학대 안경과학과 출신들은 전부 중앙에서 2mm 올리자. 그래서 한쪽만 안경알을 갈아달라고 오는 경우도, 아, 이거는 중앙에서 2mm 우리끼리는 2mm 올리고 통일을 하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거 좀 상당히 위험한 얘기긴 해요. 왜 안경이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대개 2mm 정도 맞추면은 이 정도 일반적인 안경은 맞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마 여러 번, 여러 번 그 경험에 의해서 축적돼서 요 대부분의 안경 일반적인 사이즈에 아주 큰 것도 유행한 적이 있고 아주 작은 것도 유행한 적이 있지만은 중앙에서 2mm 정도 올리면은 대부분 맞는다. 이런 경험치에 의한 그 2mm를 올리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다초점 렌즈는 제가 15도 정도가 적당하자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15mm면은 10도보다는 6.5를 내려야 되니까 조금 더 내려야 되잖아요. 대부분의 안경은 원형이 10에서 15도 정도, 근형이 15에서 20, 혹은 25도 정도 이렇게까지. 이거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어떤 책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걸 뺄 수가 없어서 그래요. 제가 근용 경사각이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측정하는 거는 어떻게 할 방법이 있나 싶습니다. 밀러 테스트를 해서 이렇게 일정을 하면 될까요? 그래서 모르겠어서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옮겨서 말씀드리는 건데, 되게 6.5 정도라고 하면은 아까 제가 대개 한 6mm 정도 내린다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2.0으로 올리지 않고 1.5나 1.2 정도 올리고 작업을 합니다. 왜 제가 그렇게 하는 거를 제 경험상 맞다고 보냐면은, 여러분 제가 다초점 렌즈의 그림을 예전에 교과서에 실려있던 바리락스 2라는 요즘은 나오지도 않는 거에 대한 거를 그리면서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고 여기보다 조금 위에 이렇게 십자가 표시 있고 요거보다 2mm 위에 원이 있고 여기서부터 16mm 밑에 원이 있고 근형 아이 포인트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2.5mm 들어가는 거예요. 2.5mm, 16mm 이런 식의 누진을 그렸었어요. 근데 실제 이거는 예전 것이고 요즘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대부분의 흔하게 보는 게 있고 여기에 십자가 표시가 있고 여기서부터 원이 이렇게 2mm 올라 있지 않고 요 밑둥에 어느 정도를 잠식해서 있어요, 원이. 그리고 밑에 이게 또 이게 뭐 11.5mm, 12.5mm 되게 좁죠, 이 위아래 폭이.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거에 대한 설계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로 한번 재보시면은 예전에 교과서에 이 원의 직경이 한 9mm 정도 된다 돼 있어요. 근데 요즘은 요 원의 직경이 7에서 8mm 정도 됩니다. 제가 자로 재보니까 그래요. 예, 저 그냥 장사가 안 돼서 이것저것 다 해본 걸까요? 예전에 그냥 이런 거 그냥 생각하면서 그림도 그리고 이러고 놀았었어요. 한 7, 8mm 됩니다. 그러니까 이 원을, 밑에 있는 원을 이렇게 사각으로 해서 크게 그려놓은 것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도 제가 누진 렌즈의 아래에 폭이 넓은 것 같지는 않아요. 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가격이 비싼 렌즈는 밑에가 더 넓다고 그러는데 그게 눈에서 이렇게, 그렇죠. 이 원이 얼마 크게 안 되지만은 눈에 와서 붙으면은 세상이 다 이 원 안에 들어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눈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 작은 거에 대한 이 폭을 제가 못 느끼나 봐요. 실제로는 예전에 탑콘 대상 받았던 누진다초점 렌즈에 대한 그 논문 중에 거기에 뭐 이렇게 등고선 나와 있는 그런 시표를 다 그려서 이 제품은 이렇고 뭐 이랬던 논문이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 조금 넓은 것도 있고 조금 좁은 것도 있었어요. 제가 어느 분이 썼는지는 아는데 여기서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설명이란 것을 할 때 직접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됩니다. 사람의 눈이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은 눈동자가 이렇게 있겠죠. 검은 눈동자가요. 그러면은 요 밑에 쪽에 십자가가 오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원이 요 정도 이렇게 차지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각막의 직경은 대략 10mm 정도입니다. 조금 더 큰 사람도 있고 조금 더 작은 사람도 한 10mm 정도 해요. 그러니까 각막이 10mm 정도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가 소프트 콘택트 렌즈는 직경이 작으면 13mm부터 14.56 이 정도까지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공막 렌즈 말고 일반 우리가 판매하는 소프트 콘택트 렌즈 말입니다. 그러니까 각막이 10에서 11 정도면은 요 바깥에 이렇게 한 1mm 이상, 이쪽으로 1mm, 이쪽으로 1mm 이상 눈을 덮고 있죠. 이게 아마 소프트 콘택트 렌즈 여러분 공부하시면서 이걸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각막보다 좀 더 눈 크게 덮고 있다. 그러니까 요 직경이 7에서 8mm 정도, V2처럼 9mm 정도라고 한다면은 요거보다 조금 밑에 있어도 조금 밑에, 무지하게 밑에는 안 됩니다. 요 십자가 눈 각막의 아래쪽 부위에 어느 정도 위치하면은 요 눈동자가 거의 원에 거의 다 들어갑니다. 이걸 제가 왜 중요하게 여기냐면은 이거 거울은 아닌데 이게 거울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가운데 대고서 우리가 밀러 테스트 할 때 근용 볼 때 상대방과 눈높이를 맞추고 가운데 대고 중간에 있는 원을 보면서 이 원 보세요 하면서 내가 이 원을 보면서 이 사람이 고개를 조금 드세요, 숙이세요 하면서 요 정도, 예, 그렇게 보실 때 요 원위치에 글자가 가면 여기다 시력표를 대고서요, 이러면 잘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 거울을 처음에 안경을 씌워주고서 저 한번 보세요. 그래서 자, 그러니까 그 전에 먼저 말씀을 드려야죠. 위에 있는 원이 멀리 볼 때 눈동자가 와야 되는 위치고 밑에 있는 원이 가까이 볼 때 눈동자가 와야 되는 위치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저러면 보세요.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서요. 거울을 이렇게 들어 아마 직접 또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숙이거나 이렇게 숙여서 맞추는 경우도 있겠는데 그런 꼼수 부리지 않고도 자, 직접 보셔도 보이실 거예요. 아마 그 위에 있는 원과 검은 눈동자가 거의 일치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라고 해서 이분한테 안경이 정확히 만들어져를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OH를 낮춰야 되는데 어느 정도 낮추냐를 우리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수평시로 봤을 때 너무 많이 낮추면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눈 밑으로 이렇게 오는 게 보면 이 사람은 잘 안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오게 만들어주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2mm 정도면은 뭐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요 십자가 표시 있는 이 부분이 눈동자에, 검은 눈동자 각막에 조금 아래 한검 정도에 걸리게 만들어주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한테 직접 보여주는 게 맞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분은 내가 누진다초점 렌즈의 사용 실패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분한테 충분히 누진다초를 설명을 하는 겁니다 라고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눈으로 직접 밀러 테스트를 하기 전에 자, 직접 또 보이실 거예요. 위에 있는 원과 검은 눈동자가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걸 보여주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를 거의 정상에 맞춘다면은 여기에서 십자가 표시가 원에 완전하게 각막에 이렇게 10mm가 있는데 7mm짜리 8mm짜리 원이라고 그래서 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게 해준다면은 안 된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분이 인정하실 수 있게 하려면은 요 하안검 정도의 십자가 표시가 오고 약간 밑에가 잘린 원이 요런 정도 오게, 요 정도 오게, 그래서 검은 눈동자랑 맞네? 라고 보일 수 있을 정도로, 예, 약간 거울을 밑으로 기울여주면 더 맞게 보일까요? 모르겠습니다. 거울을 경사를 조금만 살짝 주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긴 하겠네요. 살짝 아래쪽을 보시면서 그렇게는 안 하는데 저는 여하튼간에 그러려면은 하안검 정도의 하안검보다 조금 위에나 이 정도의 그 렌즈의 중앙부의 기하학적 중심점보다 조금 위에 있죠. 대개 이 십자 표시가요. 그게 이렇게 오는 게 만들어 주시면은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일반 렌즈는 아까 지금까지 얘기한 것 중에 여기 얘기를 했는데, 제가 제 경험에 의해서 저 정도의 안경이라면은 대부분의 끼고서 그냥 보면은 중간보다 훨씬 위에 눈이 이렇게 오지만은 이거보다 15도 정도 길면 6.5mm 이 정도 내려오는 게 맞고, 저는 이게 6.5mm 정도 내려오는 게 맞게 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안경 10도에서 15도 정도라고 하는 거에 가장 끝자락이니까 6.5mm 내린 게 맞고, 그래서 일반적인 안경으로 이렇게 누군가 경험에 의해서 맞춰서 2.0mm, 우리가 지금 자동복습기나 세팅되어 있는 2mm보다 조금 낮춰서 1.5나 1.2 정도, 저는 한 1.2 정도를 참 많이 하는데 안경이 조금 크다 하면 1.5mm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도 낮춰서 이 정도 낮추는 게 아니군요. 중간에서 1.2mm 정도, 다른 거 2mm 올리던 거를 1.2mm 정도에서 올려서 작업을 하시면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정도의 안경은 하안검 정도의 십자가 표시가 오고 이렇게 겹치는 식으로 돼서 보여주기도 좋고, 그리고서 이게 맞는 것 같다. 제가 해본 바로는 이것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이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반발을 하실 수 있겠네요. 자, OH를 우리가 수평시에 의해서 찍은 것보다 낮춰줘야 되는데, 교과서에 내려있는 되게 원형 안경인 10도 정도의 안경보다 15도 정도에 맞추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게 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OH에 대한 얘기 이렇게 할게요. 혹시 빠진 게 있을까요? 혹시 빠진 게 있으면 나중에 댓글로라든지 아니면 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이나 모레나 addition에 관한 거 찍어 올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addition에 관한 것 얘기하면 누진다초점 렌즈 웬간한 건 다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필요하다면 다른 보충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